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에스겔서 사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사천오백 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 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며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예배와 성전으로 보는 성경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이제 후반부를 보는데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에스겔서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전체적인 큰 흐름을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흐름을 좀 보려면 먼저 우리 에스겔이 살았던 그 시대가 어땠는지 좀 알아야 되는데요. 그 시대를 좀 살펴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 시대를 향해서 예배와 성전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을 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에스겔 시대를 한번 좀 볼까요? 에스겔은 바벨론 이 차 침략 때 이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포로로 끌려간 지 십일 년째 되는 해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 바벨론의 마지막 침략이 이제 유다에, 유다에 딱 들이닥치게 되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함락이 됩니다. 그리고 성전이 파괴가 됩니다. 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당시 이 유다 백성들에게 큰 충격이거든요. 특별히 에스겔은 지금 바벨론 그 그발 강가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우리 환상 가운데 있는데 그는 바벨론 땅에 있습니다. 이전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성전이 무너졌다. 이거는 자신의 인생이 다 무너진 것 같은 거죠. 왜냐하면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의 삶의 근간이었거든요. 성전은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에 대한 가시적인 상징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해줬죠. 성전은 이들의 영광이고 이들의 기쁨이고 이들의 자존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시온 찬양을 불렀거든요. 시편 사십육 편, 사십팔 편, 백삼십이 편을 외치면서 하나님이 이 성전이 결코 파괴되지 않도록 하시겠다라고 확신 속에 살았어요. 예루살렘 불패 신화를 가지고 살았거든요.
이 여호와의 성전이 자신들의, 자신들의 안전을 보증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삼 차 침략 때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된 거죠. 그동안 자신들이 믿었던 하나님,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붙들고 살았는데 그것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마치 그냥 하늘이 무너지는 듯이 이들의 인생과 삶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과 연결 관계도 끊어진 듯한 충격을 받게 된 것이죠. 이 끔찍한 파국 속에서 유다 백성들은 신앙적 질문과 실존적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우리 하나님이 바벨론 신에게 패배한 것은 아닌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신 것인가? 심지어 자신의 이름을 두겠다고 말씀하신 성전이 파괴되도록 하나님께 이렇게 하실 수 있는가? 라고 혼란 가운데 빠지게 된 거예요. 이것이 이들이 갖고 갖게 된 신앙적 이제 혼돈이었죠. 그런데 그거에 더해서 실존적인 삶의 위기를 경험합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아들이 아버지를 잡아먹고 어미가 자녀를 먹는 일까지 벌어집니다. 근데 그 일들이 왜 다 벌어졌느냐? 이들의 죄악의 결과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며 우상 숭배하며 사회적 정의와 공의를 무너뜨리고 살았던 삶의 결과였습니다. 이들의 죄악 때문에 오죽하면 우리 에스겔서 십 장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서서히 성전을 떠나게 되는 거죠. 나중에 이들이 정신 차리고 자신들의 죄악을 깨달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스스로 역겨워할 정도로 이들이 자신들의 죄의 그 깊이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나라가 이런 상황 가운데 빠졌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까요? 정말 바른 선지자들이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해야 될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런 때에 거짓 선지자들이 왕성하게 활동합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메시지를 전했길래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겠습니까? 회개를 외치지 않았어요. 백성들의 그 잘못된 삶의 방식을 옹호했습니다. 그리고 거짓된 소망을 선포했습니다. 평화가 없는데 평화를 선포했습니다. 멸망이라는 현실을 외면하고 허탄한 이상과 거짓 복술로 속였죠. 백성들의 죄를 정당화시켜준 거예요. 주 여호와가 말하니라 라고 말하면서 거짓으로 소망을 이들에게 주었습니다. 그 나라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라는 그 메시지를 전하는 대신에 백성들이 듣기 좋은 소리를 전하는 거예요. 회개 없는 거짓 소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한 거죠. 그래서 나라가 정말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혼돈 가운데 있으면 있을수록 정말 하나님의 진실된 메시지를 듣기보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이 어, 사람들을 따르기보다는 거짓 선지자를 따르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괜찮다고 말하고 그렇게 살아도 돼, 마음을 위로해주는 사람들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 이때 아주 왕성하게 활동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시대에 살아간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소망이 없죠. 소망이 없죠. 그래서 그 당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의 소망이 사라졌다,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더 이상 이들이 붙들고 살아갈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나의 하나님이잖아요. 우리가 시편을 계속해서 묵상할 때 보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그러나의 하나님이다. 우리 에베소서에서도 보면 하나님은 그러나 하나님은, 로마서에도 그러나 하나님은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절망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게 내두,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시죠. 그래서 바벨론 땅 그발강가에 있는 에스겔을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 에스겔서 사십 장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예루살렘의 지극히 높은 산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측량 도구를 손에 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손으로 새롭게 설계된 새 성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하냐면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새 성전이 너에게 주어질 것이고 너희가 새로운 예배를 드릴 것이고 너희가 새로운 땅에서 영원한 새 왕국을 보-, 그 맛보게 될 것이다. 그곳에 살 것이라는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작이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 이 시작이 어떻게 열리냐면 하나님의 떠났, 떠났던 하나님 영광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사십 장을 보면, 우리 에스겔서 팔 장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수, 이게 순차적으로 떠납니다. 지성소에서 문지방으로, 그리고 성전문으로 하나씩 하나씩 옮겨갔다가 예루살렘을 떠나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가증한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이상 이들과 함께할 수 없어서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에스겔서 사십삼 장을 보면 에스겔이 성전 동문으로 이끌려갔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기 시작합니다. 그 영광이 많은 물소리처럼 소리를 내고 그 빛이 땅을 비추어서 영광스럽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솔로몬 성전의 성전을 봉헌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였던 것처럼 그 영광이 새 성전에 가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 성전에 영원히 임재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에스겔서 사십삼 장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거할 곳, 영원히 거할 곳이라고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전 성전과 달리, 내가 이전에 떠났던 성전과 달리 이 성전에는 영원히 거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그 보증을 어떻게 하냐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통과했던 바깥들 동문을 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들어와서 이제 다시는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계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거룩함이 필요하죠. 거룩함이. 그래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막는 죄악이 제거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과 사십삼 장에서는 이들이 회개하고 거룩함을 회복해야 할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의 죄악을 부끄러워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부끄러움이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자신들이 했던 잘못된 죄를 기억하고 그리고 그 마음 깊은 곳에서 돌이켜지는 게 있는 거예요. 이전에 즐겼던 세상 일들이 마음에 꺼려끼게 되는 거죠. 혐오스럽게 여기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과거에 졌던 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지 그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이 마음의 시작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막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떠냐면 당신이 거하실 곳, 이 성전의 거룩을 요구하셨습니다. 과거 왕들은, 이스라엘 왕들은 성전 곁에서 우상 숭배와 음란을 행하여 성소를 더럽혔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고 이제 거룩함이 회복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이 환상의 궁극적인 약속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게 되는 거죠. 완성이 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에스겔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거든요. 내 백성을 거짓 목자에게서 구해주시고 친히 이들을 위해 내 목자, 한 목자, 내 종 다윗을 세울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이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가 되어서 오시죠. 그리고 구약시대의 성전으로 들어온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성육신 하심으로 나타나게 됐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영광의 장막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약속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떠나지도 않고 항상 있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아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누려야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 역시 거룩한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우리 수련회를 생각해 보면서 저희 리더 모임 때도 함께 좀 나눴지만, 여러분, 우리가 수련회 가면 그냥 은혜 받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수련회라는 그 시간이 은혜를 그냥 자동적으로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려면, 하나님 역사하시려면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련회 가기 전에 여러분 어, 어떻게 기도하며 준비하느냐가 수련회 전체를 좌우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설교자가 잘 준비됐어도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준비 안 되잖아요. 아무런 은혜가 나타나지 않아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수련회 앞에 두고 정말 기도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음이 정말 거룩하게 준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의 영광이 새 성전으로 돌아오는 것을 사십 장에서 사십삼 장까지 보여줬다면 이제 사십사 장에서 사십육 장은 그 성전에서 드려질 새로운 예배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배가 어떻게 회복될 것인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해하시냐면 이제 예배의 새로운 질서를 세웁니다. 거룩의 질서를 세우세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동문으로 이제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 문으로 들어오셨죠. 그리고 그 문을 영원히 닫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들어오신 그 통로가 인간의 무분별한 출입으로 훼손되는 것을 막습니다. 심지어는 왕도 제한을 시켰어요. 왕이라 할지라도 동문 현관에서만 제사 음식을 먹고 나가라고 말합니다. 왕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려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침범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하도록 이제 마음과 몸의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은 성소 출입을 하지 못하도록 엄격히 금합니다. 이방인도 마음과 몸의 할례를 요구하는 거예요. 외적인 종교의식뿐만 아니라 이 내면의 순수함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만을 섬기는 순전한 신앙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성전 자체 안에 거룩의 질서를 세운 후에 그 다음에 무엇을 말하느냐? 예, 예배드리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사장직을 구별합니다. 과거 우상숭배에 참여했던 레위 제사장 레위인들을 성소 직무에서 배제시켜버려요. 반면에 우상숭배를 하지 않고 끝까지 성소를 지킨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거룩한 직무를 감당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제사장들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 이 거룩할 것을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왜 이것을 가르치겠습니까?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정결한 것과 분비, 부정한 것을 분별하여서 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삶을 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을 구별하고 백성들에게 그런 삶을 요구함을 통해서 이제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온전한 예배는 구약 성경에서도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만을 온전한 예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딱 말할 때 사회 정의를 얘기하세요.
통치자들은 포악과 겁탈을 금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백성들을 속여 빼앗는 일을 중단해라. 공정한 저울과 되를 사용해라. 모든 삶의 영역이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삶이 될 때 너희가 그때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온 공동체가 거룩하게 돼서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에스겔이 환상으로 본 이 새 성전과 엄격한 제사 규례들, 이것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인간은 끊임없이 죄로 오염되기 때문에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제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새 성전에서는 매일, 매월, 매년 끊임없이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이 흠없, 흠없는 제물을 계속해서 드렸던 것은 결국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단번의 제사로 드려서 제사를 완성시킬 것을 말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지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영단번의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제사가 반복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특권이 주어집니까? 에스겔의 성전이 줄 수 없었던 새롭고 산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의 복잡한 규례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에스겔서를 하나하나 읽어보다 보면 신약의 관점에서 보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야, 우리가 이 시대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정말 이것을 깨닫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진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금 깨닫게 되는 거죠. 이제 에스겔 선지자의 환상은 새 성전과 새 예배를 넘어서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의 새 땅에 대한 비전으로 이어집니다. 예, 우리 여러분 이 소음에 신경 쓰지 마시고 잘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 환상 중에서 정말 그 가장 강력한 환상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생명의 강 환상이죠. 에스겔이 천사의 인도로 성전문에 딱 이릅니다. 거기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죠. 성전 건물의 문지방 밑에서 물이 스며나와서 흘러나옵니다. 이 물줄기는 처음에 이 문지방 밑에서 흘러나오는 작은 실개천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스며나오다는 단어는 원어로 보면 어떤 의미냐면 방울, 방울이 떨어지는 것을 얘기해요.
물방울이 하나하나 하나씩 떨어져서 모아져서 흘러갑니다. 천사가 약 천 척 사백오십 미터씩 측량할 때마다 깊이가 변화됩니다. 처음에는 발목, 그 다음 무릎, 다시 허리까지 깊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아무도 헤엄치지 않고서는 건널 수 없는 강이 되는 거죠. 이 물이 어디로 흘러가죠? 동쪽으로 흘러서 요단 계곡을 지나 죽음의 바다로 여겨졌던 사해로 흘러갑니다. 이 사해에서, 이 죽음의 바다에서 살아가, 죽음의 바다에 생수의 강이 흘러가니까 온갖 생물과 많은 물고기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각처마다 모든 것이 살 것이라고 선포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강가에 있는 각종 과실나무가 자라서 잎이 시들지 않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무 열매는 식용으로, 잎은 약재로 사용되어서 백성들의 복된 삶을 보장하게 되는 거죠. 이런 나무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에스겔의 생명의 환상은 이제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될 궁극적인 구원의 완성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십니까? 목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라고 얘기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성령께서 이루실 것을 말하는 거죠. 에스겔의 강물이 한 방울에서부터 시작해서 건널 수 없는 큰 강이 됐듯이 우리의 순종의 한 걸음이 생명의 물로 들어가는 비결이 되는 거죠. 성령 충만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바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안에서 생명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에스겔의 이 생명의 환상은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 예루살렘 환상에서 완성이 되는 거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을 보면 성소에서 나온 물처럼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그 강 좌우에는 에스겔의 환상처럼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는 잎들이 되는 것이죠. 이 생명의 강이, 강이 흐르는 곳에는 다시는 저주가 없고 하나님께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유지가 됩니다. 아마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이렇게 쭉 훑으니까 머릿속에 그림은 그려지지만 이게 명확히 잘 다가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집에 가셔서 읽어보시면 아, 이게 이 말이구나, 이거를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에스겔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너무나 명확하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된 성소로부터 방울방울 떨어진 물이 흘러가서 죽어있던 땅과 영혼을 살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에서 흘렸던 핏방울 같은 땀이 십자가에서 흘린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살리는 것이죠. 그 피가 우리의 메마른 삶의 구석구석을 적시고 이웃과 세상까지 흘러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셨어요. 우리도 여러분 그런 한 방울이면 되는 거예요. 한 방울의 기도, 한 방울의 헌신, 이것이 모여서 주변을 적시고 생명을 살립니다. 저는 이번 우리 전교인 수련을 앞에 두고 이런 방울방울이 모여서 큰 생명의 강을, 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에스겔의 모든 환상과 예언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의 마지막으로 이 절정을 이룹니다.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거하신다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사십팔 장 삼십일 절에 삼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드시는 예루살렘 성의 모습이 나타나죠. 네 개의 문에 각 지파의 이름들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서남북 각각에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공동체 회복과 연합을 뜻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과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죠. 그리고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됩니다. 인간의 실패로 인한 분열과 갈등이 치유되고 모든 백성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과거 성전이나 성막이나 솔로몬 성전처럼 제한적이거나 임시적이지 않게 됩니다. 영원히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요한계시록에 그대로 나타나죠. 사도 요한이 새 예루살렘 환상을 봅니다. 그 성에는 열두 개의 문과 열두 지파의 이름, 열두 기초석, 열두 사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선포되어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래서 여호와 삼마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와 우리와 함께 사시는 이야기예요. 여기에 강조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 약속의 성취의 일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죠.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않으신다고 얘기하죠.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